여기 좋아? 리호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미끄럽지? 하고 내려와봐. 봐봐.
어, 여기도 공으로 뭐 맞추는 거 있네?
공격. 아빠, 좋아하는 노래가 있으면, 좋아하는 노래가 나왔으면, 어, 가는 거야.
꼭 잡아!
이거 멈추라고! 이거 멈추라고! 이거 멈추라고!
실을 타고!
아빠, 이거 좀 멈춰줘.
싫다고!
아, 이것 좀 멈춰줘.
뽀뽀해 줄 거야? 몇 번?
어, 열 번.
알았어. 이따 아홉 번 또 해줘. 다시 돌려? 리호야! 리호야! 리아야, 안 무서워?
Let's do this.
파이팅! 김리아, 어떻게 네가 이런 걸 하냐?
내려와, 그러니까, 리아야.
오늘 양말 안 신어도 되는 거야? 김영 화이팅! 깜짝 놀랐. 오!
리아, 살짝 올라갔다.
우와.
미안해, 팔에 힘 빠져. 그만해. 리오한테 가 있을게.
응. 야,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어, 도착, 도착. 오, 성공, 성공. 우후. 잘했습니다. 기분이 어떤가요? 무섭지 않아요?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해주고 가. 어. 그렇지. 아까 엄마가 알려줬잖아. 리아야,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어. 괜찮아. 야, 아니야. 어, 성공! 너 진짜 안 무섭냐? 어?
성공!
어, 성공.
왼, 왼발, 왼발. 왼발 여기 하나 더 올릴 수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우와. 그렇지, 그렇지, 거기. 오. 어, 어, 진짜 힘들다. 잘했어, 잘했어.
오!
나 안 하고 싶은데.
한번 도전해봐. 누나 옆에서 하니까. 화이팅! 오. 리호야, 내려올 때만 이거 잡는 거고, 올라갈 땐 여기 잡고 올라가는 거야. 손 잡고. 어, 발 거기다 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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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를 잡아야지 또. 리호야, 위에를 잡아야지, 위에.
힘들어.
잘했어. 다시 한번 도전.
그래, 한 번 더 도전.
그래. 오. 자, 이제 또 위에 잡고. 그렇지. 그렇지. 누나 봐봐. 안 무서워. 여기 잡아야지. 손을 여기 잡아야지. 아니야. 괜찮아. 이쪽 좀 잡고 있잖아. 이거 빼봐. 여기 잡으면 돼. <laughs> 아니, 발을 여기다 올려. 이, 이 발을 빼. 이 발을 빼서. 여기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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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그렇지. 그렇지. 리호야, 저기 뭐 누나 봐봐. <laughs> 누나 봐봐. 김리호 화이팅! 아빠한테 화이팅 한번 해주고 가. 너 영, 시원치 않은데 화이팅이? 다음. 한 살 더 먹고 도전해.
리아, 이거 어려운 건데 괜찮겠어?
김리호 화이팅! 아니, 이거 본능적으로 알더라고. 뭘 잡아야 되는지. 안 알려줘도. 너 이거 어디서 해봤어? 리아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